다음은 주헌이랑 창균이 하자니까요. 거기는 억텐 파티지 않을까. 거기는 억텐 파티지 않을까.
여러분, 좋은 날입니다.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랩라인. 네. 아, 기현이 형이 그랬다 하더라고요. 친해지길 바래. 이 둘을 붙여놔야 된다. 뭐 그런 얘기 했는데, 그 창균이가 베이커리 뭐 하고 싶었다고 강릉에서 그래가지고 베이커리를 하기로 했대요.
거기는 억텐 파티지 않을까.
저는 그런 기억이 사실 없긴 한데 그렇다고 얘기를 했다 하더라고요.
보통 자컨 때 뭐 하지?
대빵.
그러니까 이래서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그 저희가 베이커리를 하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에 대해서 생각하는 이미지? 뭐
오.
음,
이런 거를 뭐 색연필로 먼저 그려보신 다음에 그 그린 거를 가지고 나중에 쿠키.
네.
그러니까 시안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네네.
아이엠을 창균이를 생각을 하면서 그리는 거죠? 아, 창균이?
어, 꿀단지 속에 빠진 꿀벌입니다.
좀, 좀.
아,
살짝 goodie, goodie.
아, 잠시만요.
그것도 나쁘지 않아.
어.
그럼 I하고 M을 따로따로 찍어낼 거야?
그렇지.
음,
근데 진짜 이것만 봐도 그냥 임창균이다. 전체가. 와. 요호. 창균이는 레드로 했네.
강렬하죠.
하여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선생님. 박력분 백칠십 그램.
한 스푼이 몇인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십팔. 대충 하나에 삼십 그램 정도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여섯 번 뜰게요. 십삼.
그래서 해보면은 백칠십 그램이 나오겠죠? 근데 선생님, 박력분이라는 게 뭐예요?
박력분은 이제 쿠키류를 만들 때 바삭바삭한 식감을 네, 조금 더 잘 내줘요.
네. 네.
그래서 쿠키류에 들어가는 박력분으로 오늘은 준비를 해드렸어요.
어.
정확히 백칠십. 대단하죠.
네.
괜찮으세요? 조금 더 달달한.
창균이 한 꼬집을 하네? 구십오 그램 두 스푼 나옵니다. 두 스푼에서 두 스푼 반. 한 스푼, 두 스푼. 퍼펙트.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어휴, 이게 엄청 튀네.
어, 이렇게 노래지는구나.
십일자로.
뭐 만들어?
응?
뭐 만들어?
나 뭐 만드냐고?
음.
고양이.
어.
창균이는 고양이잖아. 어, 귀엽다. 유니크해. 흰자 삼십오 그램.
형 그거 할 줄 알아?
뭐?
너 분리? 삼 분 삼 분 하자.
그래. 그럼 일 세트 내가 할게.
응.
너가 이 세트.
응. 어, 이렇게 되는구나.
이제 너가 해봐, 창균.
응.
응, 내가 해봤으니까.
이제 속도를 올려요?
Speed up, boy! 야, 소리가 S L I.
그려볼게요.
그러면 간단한 것부터.
솔직히 우리랑 비슷하게 허접손 기현이 형 허접이야. 아니 진짜로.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식은 모르겠으나 그냥 그 그림을 그리는 게 대박이에요.
진짜 초허접이 한 명 있는데 그 아이엠씨라고 아, 초허접 있어요.
기현이 형이 창균이한테 초허접이라 그랬어. 누구죠?
일단 하나 완성했어. 보여드릴까요? 뿌듯 뿌듯.
아휴, 내는 이제 못한다. 내는 끝냈디. 빵! 아이엠 로고. 창균아, 이거는 그 너 작업실에 걸어놔.
응? 잠깐만. 어. 와.
이렇게, 이렇게 대표님들이 이렇게 앞에 이름 이렇게 적혀있는 그, 그런 거 있지. 그걸 뭐라 그러지? 명, 명패.
명패, 명패야, 명패.
그것처럼 넣어야지.
<laughs> 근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이 쿠키를 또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두 개밖에 없어요.
네. 통일된 거죠.
아, 근데 아이돌 원래 정치 얘기하면 안 돼.
아유, 이 통일? 어, 무슨 소리야.
일단 넘어가자. 중립이어야 해.
아, 깜짝 놀. 이거는 이제 꿀단지에 빠진 꿀벌.
너무 귀여워요.
그래도 우리가 맛을 좀 봐볼까요?
어, 시식 타임. Cheers.
Cheers.
그럼 어, 어떻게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음,
오, 맛있다. 너 맛 없어?
맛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
와, 진짜 맛있어. 창균이 거.
음, 음, 내 것 좀 부드럽다. 아, 아니, 그, 성격이 딱딱하다는 건 아니라. 음, 형 거 부드럽다.
아, 메인, 메인으로 주고 싶은 거를 하나 들고 서로 사진 하나 찍어주자.
좋아요, 좋아요.
음. 근데 그거랑 하나 좀 얘기를 하자. 우리는 안 친한 게 아니잖아.
아, 우리, 아니, 우리가 염생까지 하면 십 년을 넘게 봤다 말이에요, 지금.
뭐 그냥 성향의 차이지.
옆에서 주헌이 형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내가 가만히 있으면 너 왜 그래? 기분 안 좋아? 이런 오해를 많이 받아서 이제 오해입니다.
창균이가 저한테 생선 구워줬었어요. 창균이가 저한테 고등어를 선물 받았던 고등어가 있었는데 그걸 직접 창균이가 구워서.
저작권 협회에서 고등어를 한 사십 마리인가 보내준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처리가 안 되는 거야.
아니, 어, 이거 아니! 이 사람들이.
야, 야, 단어 선택을 잘해야 돼.
무섭다. 아,
저도 너, 너가 이걸 들면 내가 찍어줄게.
살짝, 그 뭐랄까, 갤럭시 패드 느낌 나니까, 이렇게 할게요.
어, 지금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잘 나온다. 어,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어, 지금, 어, 기가 막혀요. 나 요즘 사진 좀 잘 찍. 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됐어요.
됐어, 됐어.
야, 나 좀 사진 잘 찍는 것 같아, 이제.
느낌인데?
나 원래 사진 진짜 못 찍었었는데 괜찮지 않아, 이제?
그니까. 아, 느낌 있는데?
그치?
응. 느, 아, 느낌 있다.
뭐 그냥 성향의 차이지. 되세요? 좋은데? 가요?
아, 어, 안녕.
난 또 이런 엔딩 처음 보네.
그러니까 뭐 가, 가면 된다고? 알았어.
매니저님!
예.